충북대학교 원예과학과 연구팀이 2022년 전남에서 발견된 150년산 산삼의 유전 특성을 그대로 보존한 줄기세포 기반의 배양근 대량 생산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시장뿐 아니라 향후 글로벌 시장 진출 등 사업화의 높은 가능성이 전망됩니다. 한국에서 정용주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충북대학교 원예과학과 박소영 교수 연구팀이 대학 내 벤처기업 웰그린과 공동으로 감정가 6억 8천만 원에 달하는 희귀산삼을 줄기세포 배양기술로 대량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성과는 고부가가치 유전자원의 보존과 산업화 가능성을 동시에 입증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충북대에 따르면 박소영 교수 연구팀이 복원한 산삼은 2022년 11월 전남에서 발견된 수령 150년의 희귀산삼으로 감정가 6억 8천만 원에 달합니다. 당시 한국전통심마니협회가 씨앗 확보와 재식 보존을 시도했으나 원식물은 고사했습니다. 박소영 교수 연구팀은 약 3년간 연구를 진행한 끝에 산삼의 유전 특성을 그대로 보존한 식물 줄기세포 기반의 배양근 대량 생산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협회로부터 받은 분석용 시료 50g에서 산삼 뿌리 조직 10g의 절편을 무균 조건에서 배양해 줄기세포로부터 신생 근조직을 유도했습니다. 이어 5리터 규모에서 시작해 2톤 규모 생물 반응기까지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기술도 완성했습니다. 한편 이번에 배양한 산삼근은 분자생물학적 분석 결과 원희귀 산삼과 192개 유전자 지표에서 100% 일치하는 동일 유전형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에 배양된 산삼은 평균 진노사이드 함량이 4%로 일반 홍삼 2배에 달하는 등 주요 성분이 월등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대사체 분석에서 총 165종의 대사물질이 검출됐고 이 중 43종은 산삼 특이 물질로 확인됐습니다. 더불어 인삼에 없는 산삼 특이 대사체도 확인돼 고유 생리 활성을 입증하는 분자 수준의 증거로 주목됩니다. 충북대 박소영 교수는 희귀 유전자원 복원의 학술 가치와 건강식품, 의약소재, 기능성 화장품 등 산업 원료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며 연구 성과 관련 특허 등록과 기술 이전, 국내외 시장 진출 등 후속 사업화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우리방송 뉴스 정용주입니다.